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수역 부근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수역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수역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수역 역세권 재개발 사업지가 정말 사업성도 좋고 입지도 좋은 그런 지역입니다. 이곳은 이수역이 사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인데다가 방배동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일 등, 대한민국에서 일 번 사업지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이곳은 사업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용적률 팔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이곳은 소유주 대비해서 세대수가 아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곳은 평균적으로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서른두 평 아파트 한 채를 받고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을 정도로 사업성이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업성이 좋은 곳에 근린상가를 한 채 매수해서 나중에 아파트 큰 것도 하나 받고, 그리고 상가도 큰 것 하나 받고, 그러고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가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수역의 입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수역은 말 그대로 위로는 용산, 오른쪽에는 서초 방배동이 위치하고 있는 아주 좋은 곳에 있는 더블 역세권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배동과 가장 가깝다는 것이 뭐 그리 좋은 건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자, 방배동이 지금 한창 재건축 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재개발된 이쪽 지역의 아파트 가격을 살펴보면 대부분 다 이십육억 이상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삼십억 되는 그런 아파트가 들어설 곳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좋은 방배동 옆에 바로 사당동 이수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에이 원 구역과 에이 투 구역으로 나뉘어서 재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 투 구역이 먼저 출발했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에이 원 구역은 현재 동의서를 받고 있는 중이고요. 에이 투 구역은 이미 동의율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 달성해서 접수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자, 이러니까 에이 투 구역에 대한 관심이 급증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 투 이수역세권 재개발을 하고 있는 지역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자, 두 가지로 나눠서 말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입지가 깡패입니다. 아주 입지가 좋다는 뜻이죠. 특히 말씀드렸듯이 방배동과 근접해 있고 이곳은 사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성이 너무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용적률이 무려 팔백 퍼센트까지 된다고 합니다. 삼 종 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종상향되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사업의 사업성도 아주 좋은데요. 사업 비례율이 백육십구 퍼센트가 기존에 판단한 자료인데 이제는 백팔십 퍼센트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조합원 수는 이백이십 명인데 앞으로 분양될 세대수는 육백 세대를 훨씬 넘어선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반 분양할 물건이 많으니 여기가 사업성이 좋다는 것이죠. 자, 용적률 팔백 퍼센트 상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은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투자성이 좋은 곳에 매물을 찾아가야 되겠죠. 그런데 이곳은 매물이 거의 말랐다고 합니다. 매물의 씨가 마른 것이죠. 제가 왜 이렇게 매물이 말랐을까 하고 오늘 새벽 아침 일찍 이수역 역세권 재개발을 하고 있는 이곳을 살펴봤습니다. 거리의 풍경인데요. 조용한 풍경 속에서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 여러분께 추천할 매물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왼쪽 보이시는 방향에서 왼쪽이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매물입니다. 이 매물이 어떤 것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 매물은 건물보다는 땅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야 할 곳입니다. 이곳은 오래되었기 때문에 건물은 좀 낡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근린 상가 네 곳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현재 영업을 하고 있지요. 자, 이런 영업을 하고 있는 곳에 이러한 매물을 사서 서른두 평 아파트 한 채도 받고 큰 상가도 한 채 받고 그리고 현금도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십구억의 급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현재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에 차임 삼백만 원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팔십구 점 삼 제곱미터로서 약 스물일곱 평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아파트 한 채도 받고 큰 상가도 받고 현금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투자 물건입니다. 지금까지 이수 역세권 활성화 재개발 사업지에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고 최고의 사업성을 자랑하는 지역에서 오늘 최고의 매물을 여러분께 추천드렸습니다. 전화 상담은 공이 오일일 팔구오삼, 공일공 이구사구 팔구오삼 이재훈 대표에게 주시고요. 방문 시에는 여의도동 사십사 다시 삼십오 번지 제일 빌딩 팔백육 호로 오시면 됩니다. 지하철 오실 경우에는 구 호선 샛강역 이 번 출구에서 이백 미터만 걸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 대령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